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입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에는 모레까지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난 일요일부터 지금까지 나흘간 내린 비의 양은 대구 백사십 밀리미터, 경산 이백이 점 오 밀리미터, 청도 이백이, 포항 백오십삼 점 일 밀리미터를 기록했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이십사 도 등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이십육 도 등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경북도 내 읍면동 가운데 유난히 주민 사망률이 높고 건강 습관이 나쁜 곳이 있는데요. 이러한 건강 취약 지역을 대상으로 주민이 주도하는 맞춤형 건강관리 사업이 추진된다고 합니다. 한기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북 도내 삼백삼십여 개 읍면동별 건강지도입니다. 붉은색을 띤 지역이 사망률이 높고 흡연과 음주 등 건강 습관도 나쁜 반면 취약계층 비율은 높은 위험 지역입니다. 영덕군에서는 축산면이 사망률이 가장 높은 반면 취약계층 비율은 절반이 훨씬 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주민들의 어떤 생활 습관이 좋지 않고요. 주민들이 스스로 또 자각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하고, 그다음에 그 지역이 또 상대적으로 또 이 경제적으로나 이런 좀 취약한, 사회적으로 취약한 지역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경상북도는 건강 위험도가 높은 스무 개 마을에 이십사억 원을 들여 마을 특성에 적합한 맞춤형 건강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행정기관은 전담 의료 전문가를 추천하는 등 단순 지원에만 그치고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건강위원회를 구성해 조사와 분석, 해결책을 찾는 방식입니다.
이번 조사로 인해서 건강이 아주 나쁘다는 걸 보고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앞으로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 사업은 주민들이 자신들의 건강 문제를 인식하고 필요한 건강사업을 스스로 결정해 추진하는 주민 주도형으로 진행됩니다. 엠비씨 뉴스 한기민입니다.
견인차와 관련한 소비자 불만 중 견인비 바가지 요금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이천십이 년부터 지난달까지 자동차 견인 서비스와 관련한 소비자 불만 사례로 천삼백육십이 건이 접수됐는데 견인비 과다 청구가 칠십사 퍼센트를 차지해서 가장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견인 중 차량 파손도 육 점 오 퍼센트인 여든여덟 건이었는데 견인 중 운송사업자의 과실로 차가 파손될 경우 손해액을 배상해야 하지만 일부 운송사업자들이 이를 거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운전자의 의사와 관계없는 무단 견인, 보관료 과다 청구와 임의정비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이 가짜 보증서를 발급해 소비자를 현혹시키는 신종 보이스피싱 금융사기에 대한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신용보증기금에 따르면 보이스피싱 사기단은 제이 금융기관을 발신자로 대출 지원을 안내하는 문자 메시지를 보낸 뒤 대출을 문의하는 사람들을 상대로 보증서 발급을 위해 사십육만 원의 회원 등록비를 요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은 이에 대해 신용보증서는 개인이 아닌 중소기업 운영사업자에 한해 발급되고 발급 과정도 전화통화가 아닌 보증 상담과 심사, 승인 등의 과정이 필요하다면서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수성의료지구의 새 이름이 수성알파시티로 정해졌습니다. 대구도시공사는 수성의료지구 이름 공모전에 낸 작품 이백삼십구 건을 대상으로 심사를 거쳐 최우수 작품으로 수성알파시티를 선정했습니다. 우수에는 애플밸리와 수성창조시티, 가작에는 수성스마트시티가 각각 뽑혔습니다. 수성알파시티는 의료, 아이티와 같은 산업기능과 문화, 상업, 주거 등 다양한 도시기능이 플러스 알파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 첨단 복합 명품 도시로서 경제 자유구역의 글로벌 이미지 등을 종합 고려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대구도시공사는 이번에 선정한 새 이름을 시각적으로 디자인한 뒤 홍보와 투자 유치 활동에 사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안동 길안 지역에서 닷새 전 농장을 탈출한 멧돼지 열한 마리 가운데 일곱 마리가 오늘 오전 사살됐습니다. 안동시 야생동물 피해방지단은 오늘 오전 아홉 시쯤 멧돼지 사육장 인근의 사과밭에서 탈출한 멧돼지 일곱 마리를 발견해 현장에서 모두 사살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영농 폐비닐과 폐농약 용기류 등을 수집해 보관할 수 있도록 십사억 원을 들여 도내 열여섯 개 시군에 이백칠십오 곳의 영농 폐기물 공동 집하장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는 또 이들 집하시설을 중심으로 연말까지 십팔억 원의 수거 보상금을 투입해 삼만 오천 톤의 영농 폐기물을 수거할 예정입니다. 영농 폐기물은 정부의 보상금 지급으로 해마다 수거량이 증가하고 있지만 집하시설이 부족해서 아직도 농경지에 방치되는 사례도 많습니다. 한국섬유산업연합회 제십삼 대 회장으로 성기학 영원무역 회장이 선출됐습니다. 한국섬유산업연합회는 어제 임시총회를 열고 임기가 만료된 노희찬 회장의 후임으로 성기학 영원무역 회장을 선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원무역은 해외 유명 아웃도어 스포츠 회사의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 제품을 수출하는 업계 일 위 브랜드로 대구에 제품연구소를 두고 있습니다.
최근 폐장한 영덕 지역 해수욕장의 피서객 수는 크게 줄어든 반면 울진 지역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덕 지역 일곱 개 해수욕장의 올여름 피서객은 사십칠만 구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사십삼 퍼센트 줄었지만 울진 지역은 올해 후포 해수욕장이 새로 개장하면서 피서객이 십삼만 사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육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주 지역 해수욕장은 오늘 폐장하고 포항 지역 해수욕장은 오는 이십사일에 폐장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